안녕하세요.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 자, 오늘 시드 오십칠 준비했고요. 천천히 한번 올라가 봅시다. 현재 카드 뭐 없는지 봐야겠죠? 어, A 있고 이, 삼 없고 사 없고 삼, 사, 오, 삼, 사, 오, 구 없네요. 여기 바로 받고 시작할게요. 삼십 로우에 영어도 지금 많이 나와 있고 제이큐케이에이 다 있죠. 그래가지고 박았는데 나이스. 여기 엎치로 한번 가볼게요. 어, 삼십육만 원 다시 로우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숫자가 많이, 어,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지금 영어가 연속으로 연장 많이 나왔죠. 이럴 때는 뭐 가야죠. 어, 가야 하는 거고 이건 뭐, 어, 적중해야죠. 자, 나이스. 구. 구는 뭐 가출됐다가 이제 나온 거네요. 어, 이러면 복사 한번 생각하셔야죠. 뭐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현재 뭐 이 연승 했고, 어, 급하게 할 필요 없으니까 한 턴 쉬어갑시다. 어, 쉬어서 여기 카드 뭐 나오는지 보고 다음 거 생각하자고요. 지금 삼, 사, 오, 어, 삼, 사, 오만 없네요. 어, 복사 나올 수도 있어서 한 턴 쉰 거였는데 팔로 나왔네요. 이러면 로우로 살살 한번 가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만 원 로우 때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수익으로 가는 거라서 저도 지금은, 어, 마음이 되게 편안하네요. 어, 수익으로 간 거였으니까 여기서 구를 준다. 어, 구 뭐 나올 만은 했죠. 어, 여기 있어서 가출 나갔다 들어온 거라. 근데 여기서 이번에 먹으면 되죠. 어, 로우로 가, 가겠습니다. 지금 뭐 삼, 사, 오 연장, 어, 세 개가 없는 거니까 뭐 로우 가야죠. 이건 갈 수밖에 없는 거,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니까. 어. 자, 나이스. 육으로 왔네요. 아직 삼, 사, 오 없거든요. 이거 역배인데 삼, 사, 오면은 이거 뭐 한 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굳이 역배 안 잡고 그냥 뭐 만 오천 원만, 어, 가보도록 할게요. 어, 느낌만 한번 보자고요. 음, 사로 왔네요. 어, 잘 갔죠? 어, 만 오천 원 갔는데 어, 뭐 이거는 사실 세게 가기도 살짝 좀 무서웠어요. 어쨌든 뭐 수익 잘 내고 있는데 굳이 역배 세게 잡으면서 갈 필요는 없-, 갈 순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한 턴 쉬어야죠. 지금 삼도 껴있고 가출 나갔다 들어온 거라서 뭐예요? 복사 생각하셔야 되니까 한 턴 쉬는 타이밍 맞죠? 오로 왔네요. 오도 가출 중이라 한 턴 더 쉬어야 하는, 어, 그런 자리네요. 아, 여기서 삼팔 노렸어도, 어, 사에서 나오고 삼팔 노렸어도 괜찮았을, 어, 괜찮았겠네요. 어, 왜냐면 삼, 사, 오가 없었고 거기다가 이는 깔려있고 거기다가 복사도 있었으니까 삼, 사, 오로 아니 삼, 팔로 갔으면은 나이스 했을 그런 자리였겠네요. 지금 보시면 Q 없네요. Q 없고, 어, 여기 한 턴 더, 어, 쉬도록 하겠습니다. Q 없고 여기서 영어 하나 더 줄 것 같아가지고, 왜냐하면 지금 숫자가 조금 많이 나와가지고 한 턴 일부 그냥 더 쉬는 그런 타입입니다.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여기서, 야, 여기서 이걸 숫자를 조금 애매하게 줘서 조금 그렇네요. 여기서도 한번 역배 한번 잡아볼게요. 만 사천 원만 로우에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잡으면서 지금 삼도 없고 가출 나온 거에 비해서 오사가 한 개씩밖에 안 나와가지고 일부러 봤는데 나이스 했죠. 현재 삼, 삼이 없고, 그리고 이 있고 삼 없고 사, 오, 육, 칠 없고 영어 없는 거 많으니까 세게는 안 갈게요. 어, 지금 삼이 걸려가지고 일부러 세게는 안 가고 삼만 원만 하이에 때리, 때렸거든요. 나이스. 팔로 왔네요. 지금 영어가 안 보여가지고, 어, 영어도 Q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어, 그런 상황이네요. 지금 이렇게 사실 양쪽으로 없는 게 가출이 길어진 경우, 하이랑 로우랑 양쪽으로 길어진 경우는 사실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여서 조금 금액 신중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이를 주면서 J를 줬네요. 근데 삼이 계속 걸려가지고 지금 Q도 없긴 하거든요. 로우 십사만 원만 가봅시다. 어, 로우로 십사만 원만, 세게는 못 가고 십사만 원만 갔습니다. 팔 나와가지고 나이스 로우. 자, 시드 구십일 돌파했네요. 거진은 좀 있으면 두 배 거의 다 향해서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뭐 갈 수 없네요. 어, 현재 이, 삼 없네요. 이도 없, 이, 이, 이도 이제 가출이라서 이, 삼 생각해 하셔야 됩니다. 이, 삼, 사, 오, 육, 칠, 칠이 없네요. 어, 이, 삼, 칠, 이, 삼, 칠에 Q, 이, 삼, 칠에 Q. 어, 지금 가출 로우가 너무 길어가지고 하이 가고 싶긴 한데 참도록 하겠습니다. 가출이 조금 길잖아요. 이, 삼, 이, 이, 아, 아, 삼이 길죠. 어, 이는 그래도 비교적 그 정도는 아닌데 Q도 길어가지고 큐케이에이, 큐케이에이, 그쵸? 큐케이에이 없네요 지금. 이러면 하이 이거 줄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가볼게요. 큐케이에이 지금 영어도 많이 안 나와 있고 큐케이에이 다 없어가지고 일부러 하이로 봤거든요. 나이스. 일단 J nice. 여기서 역배 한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삼 점 오 배짜리인데 삼만 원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역배를 잡는 건데 삼만 원 세다고 생각, 어, 좀 약한 건 아니죠. 어쨌든 지금 가출이라서 간 거라서, 어, 야, 삼만 원 역배, 삼만 원 삼 점 오 배, 삼만 원 간 거라서 약한 금액은 사실 아니다라고, 어, 볼 수도 있죠. 뭐 수익 대비에 비해서는 그렇게 센 금액은 아니지만 일단 뭐 여기 한 턴도 뭐 쉬어야겠죠. 어, 쉬어야 되겠고, 갔으면 차라리 하이 보고 싶긴 한데 굳이 갈 필요 있나 싶거든요. 자, 사로 왔고, 와, 이, 삼 지금 가출 너무 길어요. 근데 큐케이에이도 없고 지금 칠도 없고, 그쵸? 네 개 없는 하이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만 원 하이에 때렸거든요. 지금 칠하고 큐케이에이 없어가지고 일부러 하이 때렸는데 팔로 와가지고 지금 이러면은 로우에 두, 어, 두 개 잡히잖아요. 아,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잡히는구나. 이, 삼, 칠. 어, 이, 삼, 칠 세 개 잡히니까 굳이 뭐 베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칠 그리고 큐케이에이 중에 하나 주지 않을까 싶거든요. 오, 육으로 줘? 이러면 하이로 가야죠. 어, 이, 삼 뭐 지금 가출 길긴 한데 너무 기다리기엔 너무 지루하고 너무 길어지는, 게임이 길어지는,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이러면 몰아서 나올 수도 있는데 몰아서 나오는 거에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 네 개짜리인 칠 큐케이에이 네 개잖아요. 그래갖고 하이 봤는데 나이스. 이러면 칠이 또 걸려가지고 이거는 따로 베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한 턴 쉬고, 어, 다음 카드 뭐 뜨는지 보겠습니다. 현재 뭐 두 배목 넘어서 세 배목을 향해 가고 있는데 오늘 되게 잘 되고 있죠. 어, 잘 되고 있고 Q, Q가 이제 가출 나갔다 들어왔고 큐케이에이 이거는 뭐 복사 둘 수도 있다고 보는데 저는 역배로 케이에이 한번 노려볼게요. 이만 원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세게는 안 가고, 어, 지금 어쨌든 케이에이도 가출 길어서 뭐 복사도 뭐 있죠. 원래라면 뭐 제이큐케이에이에 그냥 조금 가는 게 맞다고 뭐 생각은 해요. 근데 여기서 일부러 여섯 배짜리라서 한번 노려봤는데 삼으로 왔네요. 이러면은 지금 아래 숫자 깔렸고 가출 나갔다 들어온 거고, 지금 이거는 뭐 그냥 뭐 팔천 원 짤짤이 있는 거 한번 던져본 거고요. 원래라면 그냥 안 가는 자리인데 수익 많이 내고 있으니까 그냥 때린 거고요. 지금 구가 나왔네요. 아, 이러면은 이 가출이 너무 길어가지고 삼도 가출 길었었는데 나온 거라서 세배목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출 길어졌는데 이 나오고 하면은 복사 나오고 이러면서 구간 많이 계속 뭉개지는 그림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